느끼시니?
Nature Republic.
우리 자기장 어디쯤 앉죠? 죄송합니다. 어.
생각대로 내시라고 일 초 단위 요금.
생각대로 티.
책상 정리하고 나서 침대 정리하고 나서 이것까지 하고 나서 책만 펴면 청소가 땡기지. 책장 술술 유공비로 공부에 빠져들자. 소속이 어디야?
아니, 빠야.
앙팡으로 에너지 충전.
아.
기기 시작하면 치즈를 시작하자.
아유, 잘 먹네.
유기농 아기 치즈 앙팡. 치즈.
열심히 공부해 취직해. Yeah. 월급을 받았네 기원해 기원해. 우리 집 관리비 아꼈네.
여기 도둑 들어도 가져갈 물건이 없겠다.
평생 아이케이
응?
도둑 들어도 가, 가져갈 물건이 없겠어요.
<laughs> 물건이 얼마나 이게 좋으냐?
언니, 만랑.
망망.
어, 어디서 샀어요?
아니,
미샤 옴므 어번소.
망망.
아!
이 여인
하린이도 줘. 자, 도연이도 줘.
학원비 디씨 받고 병원비도 디씨, 마트에서도 디씨.
아, 아우, 잘 먹네.
우와.
난 스마트한
강아지가.
대한민국 주부들이 꿈꿔왔던 카드, 롯데 디씨 스마트 카드.
응, 하린아. 응. 야, 응. 아우, 잘 먹네.
아.
아유, 너도 줘. 했다.
무역을 노래하다.
야, 이거 맛있어.
커피를
안녕.
하린아, 야, 이건 안 매워.
간직하다.
할머니가 만드는 건데 하나 안 매워.
Smart guys like smart toys.
야, 도연이, 아.
<laughs> Play smart any call.
어.
Tiomnia two. 못 바꾸지. 추억이 있는 건데.
저, 저 휴지 가져와.
휴대폰? 아, 잘 살렸는데 뭘.
아, 제일 맛있다.
여보세요?
생각대로 바꾸세요. T 행복기변.
도연아, 하린아.
티가 답이야. 생각대로 티.
아, 아.
아, 밥 안 가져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 <laughs> 도연이 저기 굶었구나.
골드미스트 임신부 체험 드디어 결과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아우.
아, 여러분 모르셨겠지만 저희가 다 지켜보고 있었어요. 아, 진짜요? 네.
세계 운동으로 맞춰준 게 세계 발레고요. 발끝을 옆으로. 아.